안녕하세요. 메로타로입니다. 오늘은 타로카드를 통해 재회운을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짐을 경험하신 분들, 재회 가능성이 있는지, 상대방 분의 속마음은 어떤지 타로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카드를 뽑아볼게요. 네, 여러분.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총 네 개의 카드 파일을 뽑아보았습니다. 마음을 비우시고 집중을 하신 후에 가장 마음에 드는 하나의 카드 파일을 선택하고 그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네, 그럼 일 번 파일부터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 오픈해 볼게요.
네, 일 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재회 가능성에 대한 카드를 뽑아보았는데요. 그 헤어진 분과 여러분의 재회 가능성은 지금으로서는 어, 십 퍼센트 미만으로 낮은 가능성을 보이고 계세요. 음, 서로의 길을 이제 따로 찾아가겠다는 그런 개인주의적인 카드가 나왔습니다. 음, 재회운을 볼 때는 조금 아쉬운 카드 배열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음, 음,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혼자만의 시간을 이제 찾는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어, 시간을 보내겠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재회운으로서는 조금 낮은 가-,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음, 상대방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는, 어, Six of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는, 어, 뭔가 상대방 분이 자신보다 여러분의 역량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훨씬 나은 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상대방 분이 어, 나는 굉장히 좀 부족한 사람이다. 여러분에 비해 나는 아직은 많이, 음, 모자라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카드입니다. 상대방 분이 볼 때 여러분은 항상 뭐든지 잘 해내시는 부분이 있고 사회적으로나 뭐 좀 더 안정된 상황이 보이시기 때문에 상대방 분께서 좀 위축되신 그런 모습이 지금 카드를 통해서는 보이고 계세요. 상대방 분이 앞으로 여러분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 나갈지 하는 카드에서도 조금 감정적인 부분보다는 이성적인 부분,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 생각하는 부분이 많이 보이고 계세요. 음, 그래서 좀 헤어짐의 원인이 있으셨을 것 같고 그 원인에 대해서 이성적으로 좀 생각하시기 때문에 재회를, 통, 재회를 위한 어떠한 액션이나 뭐 다음 단계를, 어, 좀 어떤 행동을 하신다든지 그런 가능성은 좀 적게 보이고 계십니다. 조언 카드로도, 어, 여러분이 좀 과거의 관계에 얽매여 계시고 그런, 거기에 좀 빠져 계시기보다는 이제는 새로운, 새로운 스텝을 밟고 어, 앞으로 좀 나아가시면 좋겠다. 이 관계에서는 좀 벗어나신다면은 더욱 좋은 인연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다. 그분보다는 또 새로운 인연이 또 들어올 가능성이 많이 보이시기 때문에, 음, 여러분께도 좀 새로운 시작을 권유해드리고 싶은 카드입니다. 일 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이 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오픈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카드를 오픈해볼게요. 그분과의 재회 가능성.
재회 가능성. <clears throat> 음. 네, 이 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헤어진 그분, 생각하고 계신 그분과의 재회 가능성 점쳐 보았을 때 재회 가능성이 좀 낮게 점쳐지고 계십니다. 뭐 가능성으로 치자면은 좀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낮은 가능성을 보이고 계시네요. 타로카드 중에서도 이제, 어, Eight of Clubs 카드는, 어, 사람이 주인공이 아니죠. 그래서 <clears throat> 뭔가 빠르게 진행되는 일들을 의미하고 있고요. 음, 이 두 분의 헤어짐이 이제 두 분이 서로 과거로 돌아가시기보다는 새로운 시작, 앞을 나가서 앞을, 앞, 앞의 방향, 새로운 미래를 방향으로 빠르게 좀 진행할, 지나갈 것이고, 두 분이 힘든 기간도 좀 짧을 것이다. 모든 것들이 빨리 진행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카드입니다. <clears throat> 상대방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는 굉장히 이성적이고 냉철하고 차가운 분이다라고 생각하고 계세요. 여러분이 그 상대방 분을 마음에 있다는, 아직도 마음에 두고 제 가능성에 대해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모를 정도로 여러분이 빠르게 상대방에 대해 정리를 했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모습이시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어, 상대방 분은 과거를 돌아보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십니다. 상대방 분이 앞으로 이 관계를 어떻게 해 나갈 것인가 점쳐본 카드에서는 음, 역시나 자기의 스탠스를 유지하시는 그런 모습이 보이세요. 헤어짐의 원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clears throat> 재회를 통해 뭔가 자신이 바뀌겠다는 그런 모습보다는 자신의 고집이나 생각이 변화 없이 그렇게 어, <clears throat> 유지를 하겠다는 그런 보수적인 카드가 보이고 있습니다. 조언 카드로는 어, 재회 가능성이 매우 낮은 또 이유 중에 하나가 음, 두 분께서는 굉장히 좀 섬세한 분이시고 두 분 모두 자기 고집이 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러한 좀 섬세한 작업들이 음, 이 관계를 위해서는 이루어져야 하는데 또 두 분이 고집이 또 있으시다 보니까 그런 맞춰가는 과정이 매우 어렵고 관계를 유지하는 데 매우 많은 에너지가 들일 수 있겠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사실 재회보다는 두 분 다 새로운 만남, 새로운 관계, 새로운 시작을 그러한 에너지가 많이 들어와 있다는 것을 이해하시고 그러한 방향으로 가실 때 스트레스도 받지 않으시고 또 새로운 좋은 인연도 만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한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삼 번 카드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네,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현재 두 분의 재회 가능성은 조금은 낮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두 분이 지금 가장 문제가 이제 소통이 잘 안 되신다는 문제가 보이세요. 귀를 막고 눈을 감고 계신 모습. 두 분이 모두 그런 모습을 보이시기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그런 소통이 단절되어 있다, 이런 모습이 강하게 보이고 계시고, 음, 헤어짐, 헤어짐 전에도 많은 좀 갈등이 계속 지속되셨을 것이라는 그런 추측이 되고 있는 카드입니다. 상대방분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는 굉장히 순수하고, 어, 열정적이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향해서 그런 달려가는 에너지 있는 모습을 가진 분이라고 하십니다. 굉장히 매력적이고, 어, 좋아하는 마음이 아직은 많이 보이세요. 음, 순수함, 개선 없는 긍정적인 감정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분이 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매우 좀 에너지가 많이 들겠다, 좀 힘이 들, 든다, 좀 이제 이제는 힘이 붙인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조언 카드로는, 어, 두 분 다, 어, 모두 자신에 대한 좀 성찰, 두 분에 대한 관계에 대한 성찰 이전에 과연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자기 자신에 대한 성찰과 이해가 선행될 때 두 분이 또 그러한 서로에 대해 마음도 여시고, 어, 재회 가능성도 좀 높아질 수 있지 않나 그런 모습이 보이십니다. 삼 번 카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로서는 에너지의 흐름이 막혀 있어요. 두 분의 재회 가능성이 높지만 그런 두 분의 그런 헤어짐을 통한 아픔을, 아픔, 아픈 상황들, 그런 걸 통한 성찰과 발전, 성장이 있을 때는 두 분이 후, 추후에는 또 재회 가능성도 보이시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어, 상대방보다는 본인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많이 해보신다면 미래에는 두 분의 다시 재회 가능성도 생기시지 않을까, 이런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네, 사 번 카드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네, 카드를 오픈해 볼게요.
<clears throat> 네, 사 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의 재회 가능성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실 두 분은 어, 재회 가능성이 매우 높게 점쳐지고 계세요. 두 분이 아직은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도 너무 크시고 또 어, 이 연애만큼 정말 마음을 쏟은 연애가 전에는 없었을 것이라고 보이세요. 두 분의 좀 <clears throat> 연애가 진실하고 진정한 그런 모습이었다고 보여지고요. 그러한 모습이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으시다. 그래서 지금 헤어진 상태이시지만 두 분은 아직 서로를 많이 사랑하고 계시고 생각하고 계시다는 그런 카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생각하는 여러분의 모습은 어, 잠시 쉬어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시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힘든 상황으로부터 잠시 멈춰져 있는 것이다. 여러분도 잠시 휴식 시간을 갖고 계시다고 보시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연락을 먼저 상대방분이 취하거나 그러기보다는 여러분이 충분히 시간, 생각할 시간을 주고 계시는 그런 모습이 보이세요. 상대방분이 생각하는 여러분과의 관계, 음, 여러분을 굉장히 사랑하고 위하고 계시지만 그런 상황적인 부분 때문에 지금 헤어짐까지 이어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들이 앞으로는, 앞으로 뭐 빠른 시일 내에 정리가 된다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 보여서 그 상황들에 대한 걱정, 불안한 상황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조언으로는 두 분께서는 굉장히 영혼이 통하시고 소울메이트의 모습이 많이 보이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이 또 상대방이 생각하고 계실 수도 있고, 상대방이 생각하는 것을 여러분이 생각하고 계시고, 이렇게 생각 부분이 많이 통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러한 또 나와 그분의 동, 동질적인 부분, 그런 것들에 좀 초점을 맞, 맞춰서 또 제 그런 계획을 세워보신다면 좋지 않을까. 상황적인 부분이 뭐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해결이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두 분의 신뢰관계를 회복하시고 두 분에 대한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그런 재회를 노력해보시면 재회 가능성이 높아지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사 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네, 오늘은 재회 가능성을 카드를 통해 점쳐보았습니다. 음, 헤어짐을 경험하신 모든 분들 마음을 잘 추스리시기를 바라고요. 또 저는 다음에 여러분이 또 더욱 더 궁금해하시는 질문 통해서 카드를 통해 설명드리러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메로타로였습니다. 감사해요.
오늘 타로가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